네, 안녕하세요. 배고파입니다. 아, 원래 돌 떨어졌는데 돌도 이제 안 떨어지네? 언다인 등장이네. 여기 왜 저항 있지? 원래 있는 건가? 요, 그분이 너 쳐다보는 거 봤어? 정말로 끝내줬어. 너무 부럽다. 거기 가만히 서서 계속 기다리고 있었다고. 그리고 그때 네가 나 가자. 나쁜 놈들이 때려 눕히는 거 보러 가자고. 나 카페신. 여기도 음악이 달라졌네? 이미 다 해놨네요. 얘네들이 도망친다고. 뭐 어디 도망친 거지? 웃는 얼굴 봤어요? 컨트롤 대박. 미쳤다. 이건 거의 뭐 원래 워터폴 음악 기억 안 날 정도로 이상한. 난 그저 책임을 질 준비가 안 되었던 거야. 딱토닥. 원래 여기서 파피루스 안 나오는데. 다 조용하겠죠. 무섭다. 웃으니까.
아야. 아, 빨라지는구만. 분노해라, 분노해. 어이구, 많이 쏘주네. 뚫려있네요. 그냥 갈게요. 이 글이 궁금하다면 예전 영상 보세요. 이거 한 판 깨고 그 다음에 내가 잘 할지 모르겠지만 한 판을 깬 다음에 이제 저장할게요. 저장을 할 기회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말이지. 예. 아이고. 어, 잘한다, 나. 어? 왜 이렇게 잘해? 아, 됐네. 많이 해서 그런가? 제 되게 저 표정이 알피스 닮았어. 요, 방금 봤어? 언다인이 날 만졌어. 다시는 얼굴을 씻지 않을래. 이야, 넌 운이 나빴네. 네가 조금만 더 왼쪽에 서 있었더라면. 요, 걱정하지 마. 다시 언다인 만날 수 있을 거야. 그럼 이만 안녕. 4분밖에 안 가겠지?